5년 5월 26일 원티드랩 차트 분석합니다. 제가 아침에 제 네이버 오렌지주식 카페에 대선 정책주 하락합니다 라고 썼어요. 이제 저출산 관련주, 이재명 관련주, 대선 공약주. 원티드랩이 어떤 회사냐 봤더니 시총이 작아요. 493억 보이고 또 일자리 관련주 같아요. 보니까 일자리 관련주. 또 사람인도 그 비슷한 종목이죠. 사람인. 같이 날아가고 있네요. 근데 이런 테마주 <laughs> 이렇게 크게 보니까 보이죠? 이게 작년 12월 달 요때죠. 요때 갑자기 치솟아 오른 거야. 왜냐? 다른 주식은 다 하락하는데 얘는 12월 3일, 4일 이때부터 오르는 거야. 계엄 딱 터져가지고. 그러니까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, 전 대통령에게 위기 상황이 닥친 걸, 주식시장은 진짜 영리한 것 같아. 그 사람이 쫓겨날 걸 얘기는 했나 봐. 팍 올라. <laughs> 그다음 좀 쉬었다가, 다시 또 갔다가, 다시 또, 여기서 다시 또, 다시 또 갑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, 한파동. 여기가 크게 보면 한파동이죠. 이렇게. 다시 2차 파동. 근데 지금은 다시 제자리야. 이게 사실 실적이 좋아져서 오르는 게 아니고 일시적인 테마로 그 분위기에 편승해서 올랐다 내렸다 하는 테마주기 때문에 결국 거품이 내려온 거예요. 그러니까 꺼진 거, 꺼진 거. 우리 욕조에 물 받으면 어떻게 돼요? 물 받아서 갑자기, 욕조에 물 받아갖고, 저기 거품을 풀면은 욕조 이렇게 찰랑찰랑찰랑 여기다 비누물을 풀면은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해죠? 딱 이 현상이에요. 시간 지나면 어떻게 돼? 거품 꺼져요. 푹 꺼져요, 꺼져. 딱 그거예요. 그래서 원티드랩 이런 주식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에요. 일단 저는 시총이 작은 주식은 잘 안 해요. 이거는 가늠하기가 힘들어요. 흐름은 예측하기가. 다만 이제 깊이 빠졌을 때 소량으로 모아갈 만한데 이런 거는 평소에 거래가 거의 없어요. 그러다가 이제 거래가 최근에 폭발했는데, 근데 거의 보면은 초보들은 대응이 어려워요. 지금 뭐 제자리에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뭐 이제 일단 대선 끝나고 잠잠해질 때 다시 또 모아가면 되지만은 굳이 이런 주식은 저는 여러분 초보들한테 별로 권하지 않아요. 요때 좀 적자가 났네요. 크게 뭐 돈을 벌 것 같지도 않고, 매출액 100억 찍으면 많이 찍나? 아닌데. 연간으로 치면, 예. 매출액이 없는 건 아니네요. 괜찮아요. 근데 저는 이런 주식보다는 더 좋은 주식 많으니까 좋은 주식 사라. 언제 얘는 아무튼 주가가 언제 여러분들이 실수를 하냐면, 나름 똑똑해서 여기선 또 안 사요. 여기서 안 사고 어디서 사요? 여기서 많이 떨어질 때 삽니다. 이런 자리에서. 아니면 또 이런 자리에서 삽니다. <laughs> 근데요, 정점 찍고 난 주식은 결국 추세가 하락 추세예요. 하락. 잠깐 반등은 있을 수 있어도 하락 추세입니다. 정점을 찍은 주식은 최하 3개월, 그래서 6개월 간마. 예? 정점. 그리고 대선이 다가올수록 정책주는 다 하락합니다. 대선 당일 어떻게 되냐고요? 제가 봤을 때는 요즘 개미들이 똑똑해갖고 다 미리 선반영하고 세력들이 미리 해먹고 미리 당겨서 해먹고 갑니다. 근데 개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, 대선이 아직 남았으니까 다시 오를 거라고 <laughs> 그렇게 희망회로를 돌립니다. 그걸 내 계획대로 생각대로 안 돼요. 세력들은 우리 개인들보다 머리가 좋아가지고 우리들이 뭘 생각하고 있는지를 다 꿰뚫고 있어요. 이상입니다.